코로나십구 청정지역이었던 순창군에서 첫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정읍 칠보산 일대에서 진행되고 있는 버섯 재배지 조성을 둘러싸고 주민과 정읍시 사이 갈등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국가균형발전위원회 공모에 전북도가 기획한 사조 오천억 원 규모의 동서 내륙벨트 조성 사업이 선정됐습니다. 만취 상태로 차를 몰다 이륜차 운전자를 치어 숨지게 하고 달아난 삼십 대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전북 시작합니다. 코로나십구 청정지역이었던 순창군에서 첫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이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 보도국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남호 기자, 지금 순창군 지역 첫 확진자가 지역 보건의료원 공무원으로 알려졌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전북도와 순창군 보건당국에 따르면 지난 십 일 밤 순창군 의료원에 근무 중인 공무원 A씨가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역학조사에 착수한 보건당국은 A씨가 최근 광주와 순창을 오갔던 이력을 확인하고 감염 경로를 조사 중입니다. 예, 광주에 거주 중인 배우자와 자녀 등 두 명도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예, 전북도 보건당국은 의료원 직원과 주민 등 백사십여 명을 상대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순창에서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전북 지역 코로나십구 확진자 제로 지역은 현재 진안군만 남게 됐습니다.
네, 전북 지역 확진자가 연일 십여 명이 넘어서고 있는 데다 순창군 보건의료원도 폐쇄가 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전북도 보건당국은 지난 십 일부터 십일 일 오후 여섯 시 현재 열한 명이 추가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어, 지역별로는 전주 일곱 명, 어, 순창 세 명, 그리고 고창 한 명입니다. 이 순창 지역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초 확진자가 순창군 보건의료원 소속 직원으로 확인되면서 해당 의료원이 임시 폐쇄됐습니다. 현재 의료원 내 입원 환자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보건당국은 순창 지역 확진자 가운데 한 명이 순창군청과 군의회를 방문한 것으로 확인돼서 검사 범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추가 감염이 확산되지 않도록 개인 방역 수칙 철저히 지켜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연결해 전북 지역 코로나십구 관련 상황 들어봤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북도는 십일 일 정읍 한 육용오리 농가에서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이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농가는 육용오리 만 칠천 마리를 사육하며 오리 출하 전 동물위생시험소 검사에서 에이치 파이브형 에이아이 항원이 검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고병원성 여부 판정은 일 일에서 삼 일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북도는 농장 출입 통제와 예방적 살처분, 역학조사와 함께 반경 십 킬로미터 내 농장에 대한 이동 제한 및 정밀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만취 상태로 차를 운행하다 이륜차 운전자를 치어 숨지게 하고 달아난 삼십 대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전북경찰청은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상 도주치사 등의 혐의로 A씨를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달 이십육 일 전주시 완산구 효자동의 한 도로에서 이륜차 운전자인 십 대 B군을 자신의 포르쉐 차량으로 들이받은 뒤 차를 버리고 달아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과거 A씨가 음주운전으로 처벌받은 전력이 있는 점 등을 고려해 사고 차량을 압수 조치했습니다. 정읍 칠보산 일대에서 진행되고 있는 버섯 재배사 조성을 둘러싸고 주민과 정읍시 사이 갈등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전북도에 주민 감사 청구까지 신청했습니다. 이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읍시청 로비에서 밤새 농성을 벌인 시민들. 이제 막 출근한 공무원들이 바닥에 주저앉은 주민 두 명을 에워쌉니다.
해가 안 나면 추운데 인지상정이지 사람도 인정이지. 아니요? 이따가 저기 나- 해 뜨고 그러면 나갈게요. 나갈 때 되면.
칠보산 석산 개발에 반대하며 집회를 앞둔 시민들이 자기네 현수막을 시가 떼어냈다며 항의하는 겁니다.
제대로 하시면서 하세요. 네, 내보내 보셔요.
주민들은 지난 삼월 정읍시가 버섯 재배사 조성을 목적으로 허가한 부지에서 석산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정읍시의 산지 전용 신고 수리 적법 여부와 버섯 재배사 건축 신고 적법 여부 등에 대해 지난 시월 전북도에 주민감사 청구를 요청한 상황입니다.
행정감사 청구, 기자회견, 현수막 달기 등을 하면서 시에 허가 취소와 업자의 불법 행위에 대한 고발 조처 등을 요구하고 현장의 원상복구를 요구해왔습니다.
이에 대해 정읍시는 해당 부지는 버섯 재배지로 허가를 내줬고 석산 개발로 내준 사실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유월까지 관리 감독에 나섰지만 불법으로 간주할 만한 사항은 발견하지 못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주민들이 어, 그렇게 떠드는 거죠.
아, 그, 그쪽 주민들께서 떠드는 음. 거다. 아.
왜 떠드는지는 목적이 있겠죠. 이 허가가 안 나갔지가 나갔는지 여부는 감사기관에서 감사 받으면 되는 거, 그건 결정 진 거고요.
한편 시청 직원들과 마찰을 빚었던 주민 두 명은 정읍시의 현수막 철거에 대한 사과를 요구하며 시청 로비에서 단식 투쟁에 나섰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
신문브리핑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전북 지역 주택 가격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상황에서 가계 대출은 이십육조 팔천억을 돌파하며 증가폭이 갈수록 확대되고 있다는 분석인데요. 코로나십구로 극심한 경기 침체와 함께 소규모 상가 공실률도 전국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어 서민층에 이어 중산층까지 한꺼번에 몰락시킬 수 있는 뇌관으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한국은행 전북본부가 집계한 전북 지역 금융기관 여수신 동향에 따르면 코로나십구로 자영업자에 대한 금융 지원이 늘면서 지난해 한 달 평균 삼백에서 사백억 원 수준이던 가계대출 증가폭이 올해 들어서는 매달 천삼백에서 천오백억 원씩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지난해 삼, 사분기 오천삼백오십구억 원이던 가계대출 증가폭은 올해 칠천오십오억 원으로 늘어 총 이십육조 팔천팔백십오억 원까지 늘어났습니다. 기업 대출도 올 삼, 사분기 동안 삼조 오천칠십일억 원이 늘어나 이십구조 칠천오백이십 원으로 집계되면서 코로나십구 이후 개인은 물론 기업들까지 빚더미에 올라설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그런데 전북 지역 아파트 가격은 갈수록 고공행진을 하고 있어 주거비용 부담 상승을 부추기고 있다는 진단입니다. 한국감정원이 집계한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전북 지역 아파트 가격은 십이월 첫 주 들어서만 영 점 이사 퍼센트포인트, 전셋값도 영 점 일팔 퍼센트포인트 오른 것으로 집계됐는데요. 전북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 한 달 동안도 영 점 칠사 퍼센트포인트 상승하면서 올해 들어서만 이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해 사 점 이오 퍼센트를 기록했던 지난해 같은 기간과 큰 대조를 보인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특히 구도심 아파트 가격은 갈수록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전주 지역 신규 아파트 가격 상승세가 전북 전체 아파트 가격 상승을 주도하고 있어 전주 지역 아파트 가격의 체감 상승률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웃돌고 있다는 것이 부동산 전문가들의 분석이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신문 브리핑이었습니다.
영호남 발전을 위한 전북도의 동서 내륙벨트 조성 사업이 국가균형발전위원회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전북도는 국가균형발전위원회에서 주관한 초광역협력 프로젝트 공모에 경상북도와 연계하고 협력하는 사조 오천억 원 규모의 사업이 뽑혔다고 밝혔습니다. 동서 내륙벨트 조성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되면 영호남 연계를 통한 산업발전과 국가 경쟁력 제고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전북도 관계자의 설명을 들어보시겠습니다.
그 국가균형위에서는 이번에 선정된 프로젝트를 대상으로 해서 세부 사업 계획을 수립해서 이걸 기획을 한 다음에 내년부터는 이 사업에 대해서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지원할 계획입니다.
전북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팔조 칠천억 원 규모의 전북도와 전북도 교육청의 내년도 예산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전북도의회 예결위원회는 전북도지사가 제출한 팔조 칠천칠백억 원 규모의 내년도 예산안과 구조 사천백억 원 규모의 제사 회 추경 예산안 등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또 전북도 교육감이 제출한 삼조 오천사백억 원 규모의 내년도 예산안과 삼조 칠천이백억 원 규모의 제삼 회 추경 예산안 등을 의결했습니다. 예결위가 수정한 예산은 십사 일 본회의 의결을 통해 확정됩니다. 김제 자유무역지역에 들어설 초소형 전기차 생산업체인 호원 이피에스가 첫 삽을 떴습니다. 호원 이피에스는 만 삼천여 제곱미터에 팔십오억 원을 투자해 초소형 전기차와 대형 특장차 생산 공장을 내년 오월 안에 지을 예정입니다. 김제시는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에 부응하는 사업으로 투자 인센티브 등 각종 지원을 이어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북 순창군이 기상 악화 때 전지훈련장으로 사용할 실내 야구 연습장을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순창군은 팔덕면 일원에 이십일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실내 야구 연습장을 건립한다고 밝혔습니다. 내년 구월 완공 예정인 이곳에는 세 개 팀이 연습할 수 있는 타격 연습기와 안전 그물망 등이 설치됩니다. 순창군은 해마다 유소년 야구대회를 치러왔지만 악천후 때 선수들이 연습할 공간이 없어 실내 야구 연습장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순창 야구장과 더불어 계절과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전지훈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각종 야구대회와 동호인들을 유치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내와 자녀들을 살해하고 극단적 선택을 시도했다가 목숨을 건진 사십 대 가장이 구속 상태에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전주지검은 살인 등 혐의로 마흔세 살 A씨를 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달 육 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쯤 익산시 모현동의 한 아파트에서 마흔세 살 아내와 중학생 아들, 초등학생 딸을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아내는 과다출혈, 자녀 두 명은 질식해 숨진 것으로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은 추정했습니다. A씨는 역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했으나 치료 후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어촌 뉴딜 삼백 사업에 고창군 상하면 고리포가 사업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조선시대 봉화를 올렸던 고리포 봉수대가 남아있는 고리포구는 모두 백억 원을 투자해 해안 노을길과 갯벌 체험장, 노을 전망대 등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고창군은 뉴딜 사업이 완성된다면 고리포구와 십 분 거리인 구십호 해수욕장과 상화농원을 연계해 해양 관광벨트 거점 지역으로 육성한다는 계획입니다. 해양수산부의 내년도 어촌 뉴딜 삼백 사업에는 부안의 치도항과 왕포 작당항이 선정됐습니다. 부안군은 이번 공모사업 선정으로 치도항과 왕포 작당항을 삼 년에 걸쳐 개선하고 관광 명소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부안군은 국비 백삼십이억 원을 포함한 전체 사업비 백팔십구억 원을 확보했다며 어업 환경과 생활 여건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부안해양경찰서가 내년 삼월까지 선박 연료유의 황함유량 준수 여부를 집중 단속합니다. 해경은 선박 연료유 황함유량 기준 준수 여부와 부적합한 연료유 적재 등을 집중적으로 점검합니다. 국내 선박의 경우 황함유량 기준은 경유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중질유는 영 점 오 퍼센트 이하의 연료유를 사용해야 합니다. 만약 이를 어길 경우 관련 법에 따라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처해지게 됩니다. 김제 지역에서 장류와 참기름을 생산하는 업체 대표가 이웃돕기 성금 일억 원을 김제시에 기탁했습니다. 김윤건 대표는 사회공헌 사업과 지역 발전에 앞장서겠다며 지역과 상생하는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김제시는 이날 기탁된 성금은 저소득층 긴급복지 지원 사업과 취약계층을 위한 사업에 쓰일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